다음은 이제 1972년생 임자년.
네. 네, 임자년.
자, 임수가 오화를 보면 뭐가 돼요?
네, 재야, 재.
재물이 되고요.
음.
병화가 자수를 보면 관이죠.
네, 네, 네.
마찬가지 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화를 봤을 때 재물, 병화가 자수를 봤을 때 관.
음.
똑같이 재물과 관이 없는다.
음. 네, 네.
승진하면 재물운도 같이 올라가죠.
그렇죠. 승진하면. 그렇죠. 명예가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죠.
맞아요.
마찬가지 재물이 늘어나니까 관을 상대로 해도 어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관을 상대로 해도 재물이 늘어나.
네. 음. 네.
아주 좋아.
음.
근데 준비를 철저히 해야겠죠.
철저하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식당에 하루에 손님을 받을 수 있는 게 100명밖에 안 돼.
어.
근데 1000명이 오게 예약을 온대.
음.
그거 해결할 수 있어요?
못하죠, 못하지.
못하죠.
음.
그건 안 된다. 분산시켜달라.
음.
그러면 이 집이 맛집으로 소문났어.
음.
그럼 100명씩 끊어서 10번 하자.
아, 또 그렇게 하면.
그럼